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나물약초버섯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산수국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꽃이 산수국입니다. 여러분 꽃을 잘 보세요. 꽃이 큰 꽃과 작은 꽃이 이렇게 돼 있죠. 피어 있죠. 지금 보면은 이 큰 꽃은 가짜 꽃이에요. 이거를 무성화라고 하고, 요 속에 작은 요 꽃이 정말 꽃인데 이 꽃은 유성화라고 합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유성화와 무성화가 같이 피어 있습니다. 지금 이, 이 무성화 가짜꽃은 이 안에 작은 꽃을 수정시키기 위해서 벌과 곤충들을 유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무성화가 가짜꽃이 진짜 꽃이 워낙 작아서 이 가짜꽃, 이 큰 꽃을 만들어서 벌레와 곤충을 유인해서 이제 수정하기 위한 그 가짜꽃, 무성화와 유성화가 같이 피어있는 산수국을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잎을 잘 보세요. 산수국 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산수국은 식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잘 보셔요, 여러분. 나무 수국도 어, 수국이지만 잎이 달라요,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지금 어, 유성화와 무성화가 같이 피어 있는 그런 산수국을 제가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산수국의 번식의 비밀은 정말 신기합니다. 놀랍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 보이는 유성화와 무성화 같이 피어 있는 것은 유성화도 하늘을 향하고 있고 무성화 꽃도 하늘을 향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아직 수정이 되지 않았다는 그런 의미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요, 여기 이미 수정이 된 요, 어, 꽃에를 보면 이 가짜 꽃이 원래는 이렇게 이게 정상이에요. 이렇게 해서 벌레를 유인하는데 이미 이 작은 요 유성화가 수정이 끝났기 때문에 이 무성화 꽃이 자기 역할을 다 했다는 그 의미로 벌레와 곤충이 이제는 필요 없다는 그런 의미에서 자기 그 꽃을 밑을 향해 고개를 숙여버립니다. 자기 역할을 다 했다는 거죠. 아, 여러분, 이 말 못하는 식물도 참 이렇게 자기 역할을 참 다 하는 그 비밀스러운 그 원리를 참 보면은 대단합니다, 여러분. 저는 신기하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는 수정이 다 끝난 어, 가짜꽃은 다 벌레가 이제 어, 저게 곤충과 어, 나비 이런 것들이 필요 없다고 다 밑을 향하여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여기는 다행히 아직 수정이 끝나지 않아서 유성화 무성화가 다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에, 곤충과 아, 벌과 나비들을 유인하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예, 제가 산수국의 효능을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독, 살균, 어혈, 살충, 혈액촉진, 강심작용, 혈관건강, 항암, 당뇨, 피부, 다이어트, 비만, 해열, 종기, 옴, 버짐, 노화를 늦추며 수험생에게 좋습니다, 여러분. 예. 이 한약에서는 토상산이라고 합니다. 토상산. 예. 예, 약용시 잎과 줄기, 뿌리를 채취하여 그늘에서 말려 십에서 십오 그램 달여 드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잎은 수시로 채취하여 차로 드시면 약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맛은 달고 맵고 시며 서늘한 성질이며 독은 없습니다, 여러분. 잎을 채취하여 그늘에 말려 수시로 차로 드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지금 거의 다 지금 수정이 끝나고 꽃은 다 이렇게 가짜 꽃들은 다 지금 아래를 향하고 있습니다. 너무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말을 못하지만 이렇게 자기 임무가 다 끝나면 꽃을 이렇게 아래를 향하고 이렇게 있는지, 그죠? 우리가 이 식물에서도 배울 수 있는 교훈들이 많잖아요, 그죠? 자기 역할을 다 하니까 이렇게 예쁜 가짜 꽃이지만 아래를 향한다는 거. <laughs> 진짜 신기합니다, 여러분. 잘 한번 보세요, 여러분. 지금 다행히 이 유성화와 무성화, 어, 진짜 꽃인 유성화와 가짜 꽃인 무성화를 아, 피어있는 모습과 자기 역할을 다하고 꽃대를 밑으로 향하고 있는 이 모습을 동시에 영상에 담을 수 있어서 어, 저는 만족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산수국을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